안녕하세요. 쌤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정말로 간만에 어, 일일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방송에서는 엑스알피랑 이티에프랑 어, 이제 그 가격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다음에 제가 현재 어떻게 엑스알피를 바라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길어지면 십 분, 짧으면 칠, 팔 분인데 어, 지금 다 피로감이 많으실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줄이지만 조금 길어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제 어제 나온 건데 여기서 엑기스만 말씀드리면은 이미 이제 카나리 캐피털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이티에프가 런칭이 됐죠. 근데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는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왜냐하면은 지금 가장 그래도 운영 자금이 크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엑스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희방회로를 많이 돌립니다. 엑스알피를 위해서 원 포인트 파이브 trillion의 운영 자금이 이제 몰려온다. 이거는 근데 <laughs> 직원들도 몰라요. 이 사람 더더욱 모르겠죠. 위에서 씨지 씨이오급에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건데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건지. 그래서 내일 이제 xrp 이티에프가 시작이 된다. 그리고 실제로 실행이 됐고요. 이거는 캐나리 캐피털, 제가 두 달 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캐나리 캐피털이 들어오더라도 생각보다 xrp 가격에 있어서 큰 영향을 못 끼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딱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역사가 있는 기관이 절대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xrp ETF, 헤데라 그래프, 헤데라 해시 그래프 ETF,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만은 어, 신규 어, 규모가 굉장히 작은 어, 그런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자산이다, 어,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이제 매수를 했는데 고객들이, 이게 뭐 절대 큰 금액이 아니죠. 비트코인에 비해서. 실제로 제가 과거 말씀드렸을 때 캐나리 캐피털은 어, 규모가 거의 이억 달러밖에 안 된다. 실제로 됐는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 빨간색은 아직 pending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라이브는 이미 시행, 실행이 되고 있는 건데, 어, 그레이스케일하고 프랭클린 템플턴이 pending인데 그래도 운영 자금이 사십 billion, 원 포인트 파이브 trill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조금 기대를 걸어 볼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로 <clears throat> 이게 어쩌면 xrp 있어서 가격을 올리는 마지막 순간, 이번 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잠시만요. 이제 근데 <clears throat> 차트를 볼 때는 이게 절대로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이게 팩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오십 주 이평에 아래 있죠. 아래 있고 여기 좀 아래 있잖아요. 그냥 좋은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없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래에 있으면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로 봤을 때도 삼중 하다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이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요렇게 코일링, 그러니까 이렇게 트위스트가 서로 돼야 되는데 아직은 한참 멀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반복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최소한도 이렇게 주봉에서 이렇게 긍정적이 되려면은 이 흰색 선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비벼줘요. 그럼 이게 빡 올라올 수가 있는데, 그래도 앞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소식으로 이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어쩌면은 이게 급격하게 꺾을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간에. 이게 일봉으로 볼 때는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올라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극적으로 이렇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현재로는 지금 강세 지선 아래 떨어져 있고요. 이평도 떨어져 있고 알에스아이, 맥디, 어, stochastic 다 전반적으로 볼 때 좋다고 말한다. 이러면은 누군가 지금 어, xrp 차트 괜찮다 이러면은 혹시라도 그런 분 있으면은 앞으로 그분은 보면 굉장히 위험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신 분 거의 없겠죠. 그 실제로 지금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은 많이 빠진다 그랬는데 거의 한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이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러면서 어, 당연히 이제 엑스알피도 영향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그리고 지금 봤을 때 그전 전저점을 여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단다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이번 xrp 빠질 때 지금 보는 건 xrp 사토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빠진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거든요. 아까 계산했는데 잠시만요. 그냥 금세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다시. 아, 기억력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영 점 일구삼일 일 점 팔삼 달러고 천사백오십 원을 계산하면 한 이천육백오십삼 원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원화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천육백오십삼 원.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홀드를 못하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천육백 원이니까 이천육백오십 원. 거의 맞네. 그러니까 여기 이 근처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이때까지 xrp 역사에 있어서 이게 십삼 년부터 프락틀입니다. 십삼 년도부터 제가 큼지막한 것만 고른 건데 이십오 년까지.
폭발적으로 가격이 오르는 기간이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 삼십 일, 삼십이 일, 이십사 일, 그 다음에 육 일, 십칠 일, 그 다음에 삼십일 일. 이게 다들 저희가 기억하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저번 장 이십사 년 십일월 말씀드리는데, 이날도 사실상 뭐 한 달을 못 갔죠. 한 달 정도밖에 못 갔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뭐에 기반해서? 역사에 기반해서. 어쩌면은 이번에 엑스알피가 이게 마지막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이미 하락을 시작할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요. 근데 앞에서 제가 힘들게 귀찮지만 다 <laughs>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프랭클린 템플턴이나 그레이스케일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존재한다. 근데 만약에 나오더라도 삼십 일 이상은 못 간다는 게 이때까지 나온 그동안의 프랙탈이었다. 데이터, 데이터였다 말씀드리고요. 작년에 사실은 제가 이때 한번 그 굉장히 오랜만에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제가 우회적으로 말씀드렸죠. 근데 눈치 빠른 분들은 아, 어느 정도 매도를 하시는 게 맞구나. 근데 제가 이거를 제가 만약에 매도를 하라 그래가지고 매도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매수를 하실 거예요? 하실 거예요? 아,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결정하시는 게 맞고, 저는 있는 그대로 데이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디씨에이 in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 분할 매수를 말하는 거고요. 디씨에이 아웃은 마찬가지로 분할 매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개월 동안에 삼 개월 동안에 말씀드린 거 부분에서 어, 시즌 종료라고 생각하시면은 여기서 지금 줍줍하신 거 오랫동안에 정말로 기다리셨잖아요. 사실상 지금도 수익이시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그러니까 음, 지금부터 디씨에이 아웃을 하셔도 좋고, 아, 난 아니다, 정말로 백 달러, <laughs> 백 달러는 제발 부탁인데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더 간다고 생각하신다면은 그냥 기다리시는 거나 또 괜찮고, 이제 디씨에이 아웃가 뭐가 좋냐면, 디씨에이 아웃을 하면은 이번에 또 바닥에 나오고 완전히 암호화폐 판을 떠난다? 그러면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계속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캐시도 좋은 포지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본인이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이제 비티씨에 있어서 다음 주, 어, 십만 삼천 달러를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최소한은 십만 달러 와야 된다. 어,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마도 한 며칠간은 제가 방송을 못할 것 같습니다. 처리할 때 처리할 게 좀 있어가지고요. 어, 다들, 어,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